7번 문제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7번 문제는 그 정원이 네가 지금 자, 여기 얘 지금 점근선을 보고 y는 x 마이너스 2분의 자, 얘를 모르잖아. 근데 얘를 우리가 a라고 주로 쓰는데 여기 a가 있으니까 헷갈리지 않게 자, k라고 이렇게 쓸게. 그 다음에 플러스 1이라고 이렇게 쓰면 자, 얘를 k라고 쓰는 걸 좀 기억을 해야 돼. 헷갈리지 않게. 이 a라고 쓰니까 이걸 자꾸 헷갈려 하더라고. 그 다음에 0,2를 이제 지나잖아. 그래서 0,2를 여기 대입하면 자, 2는 마이너스 2분의 k 플러스 1이 되고 양변에 마이너스 2를 곱해주니까 마이너스 4는 k 마이너스 2가 돼서 이 마이너스 2를 좌변으로 이항하니까 자, 마이너스 2는 k가 되지. 그러면 자, 이 식을 이제 k의 값을 구했으니까 다시 표현해 보면 y는 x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2 플러스 1이라고 쓸 수 있죠. 자, 이렇게 쓴 다음에 지금 자, 이 식과 이 식과 이 식을 같은 모양으로 만들어서 A, B, C의 값을 구해주면 돼. 근데 같은 모양을 만들려고 하니까 얘를 건드리지 말고 지금 이 식을 가분수식으로 바꿔서 비교해 주는 게 훨씬 더 좋다는 이야기예요. 그러면 이 식을 가분수식으로 바꿔주려면 통분을 해야 되겠지. 통분. 자, 얘를. 자, 그럼 이렇게 씁니다. Y는 x-2분의 마이너스 2 플러스 x-2분의 x-2라고 쓰고 y는 분모가 벌써 통분이 됐으니까 그냥 분모는 x-2라고 쓰면 되고 분자는 x-4라고 이렇게 쓰면 되겠지. 자, 그러면 여기 문제에서 주어져 있는 y는 x 플러스 c분의 ax 플러스 b와 지금 이 식을 비교하면 자, x 앞에 1이 있으니까 자, 이렇게 비교해서 a의 값은 1이 되고 얘하고 얘를 비교해서 b의 값은 마이너스 4가 되고 얘하고 얘를 비교해서 c의 값은 마이너스 2가 됩니다.